2024년 4월 2일 화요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믿으면요, 말씀이 우리에게 새롭게 다가옵니다. 언제나 적당한 믿음에는 적당한 역사가 일어나고요, 뜨거운 믿음에는요, 뜨거운 역사가 기다리고 있어요. 말씀 우물 그 안. 사도행전 28장 20절. 이러므로 너희를 보고 함께 이야기하려고 청하였으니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쇠사슬에 매인 바 되었노라. 바울이 로마에서 말씀을 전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그 말씀의 핵심되는 내용 하나가요, 나는 쇠사슬에 매여 있는 이 일이 단 한 가지 이유 때문이라고 말해요. 그게 뭐냐면 이스라엘의 소망 때문에 그렇다. 이스라엘의 소망은 누구냐면 예수예요. 그게 사도 바울이 하고 싶은 얘기거든요. 그렇죠. 누구든지 소망이 있는 사람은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잖아요. 얽매이는 것, 고통받는 것, 지금 상황이 어려운 것, 그게 하나 염려가 안 돼요. 왜냐하면 소망이, 희망이, 꿈이, 목표가 있거든요. 쇠사슬이 소망보다 절대로 강력할 수 없거든요. 근데 이 이스라엘의 진짜 소망은 누구냐면 예수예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소망을 전해주기 위하여 사도 바울은 로마까지 가서 쇠사슬에 매여 있는 거죠. 생명을 주시는 주님 때문에 쇠사슬은 문제가 되지 않았던 거예요. 오늘도 이 소망이신 예수를 기억하면서 주를 위하여 화이팅!